사람은 살아가면서 내가 약하거나 또 도움이 필요할 때 누군가를 의지하려고 하는 것이 본성이기도 합니다. 당연하죠. 어린 자식들은 부모를 의지하고 형제를 의지하고 그리고 배우는 학생들은 선생님을 당연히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물리적인 요소가 되었던 아니면 정신적인 심적인 그런 도움이 되었던 의지하려고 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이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것이 당연히 이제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모습인데, 그런데 이 당시에 이사야가 선포하는 유다 백성들의 현실적인 삶은 그러질 않았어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의지하는, 우리가 살아봐서 알지 않습니까? 다급하고 급한 문제 일어나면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내 주변 상황과 사람들을 의지하기 십상입니다. 그렇게 의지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아, 이게 아니구나, 실망감도 크게 느낍니다. 그럴 때는 비로소 그때 원망을 하는데, 이런저런 원망을 하다가 결국에는 내가 믿는 하나님을 끌어당겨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도 생겨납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께 의지했던 것이 아니라 이런저런 방법 쓰다가 일이 제대로 안 풀리니까 서운한 마음에, 답답한 마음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럴 수 있냐고 그렇게 마음을 토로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처해 있는 실정이 바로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유대 백성들이 저마다 자기 생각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말씀도 다 내던져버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기보다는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현실 앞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상고할 이사야서 이 장 말씀의 주제는 맨 마지막 이십이 절에 나왔듯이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인생이라는 게 호흡이 어디 있느냐, 그 코끝에 있지 않냐. 별 볼 일 없는 인생 의지한들 너희들이 무엇이 좋겠느냐. 그래서 오늘 이사야서 이 장 이 말씀의 주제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은 다른 말로 뒤집어 표현하면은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런 뜻 아니겠어요? 물론 살아가면서 사람의 도움도 필요합니다. 주변의 환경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을 절대로 의지할 존재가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 인생이라는 것은 잠깐 동안 방편적으로 단편적으로 그렇게 도움이 될는지 모르지만 절대적으로 의지할 존재, 돈도 명예도 세상적인 것이 다 그렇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오늘 이사야가 선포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유다 백성들이 그랬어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아야 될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없이 세상의 여러 가지 주변에 이상한 것들을 의지하며 살기 때문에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데 한 세 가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백성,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두 길을 걷는데 어느 길을 걸, 걸을 것인가. 이제 그 말씀을 우리가 말씀을 간략하게 상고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 절, 삼 절, 사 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이 절, 삼 절, 사 절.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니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첫 번째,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 이거는 믿음 없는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는 말씀이 아니잖아요. 나라가 위경에 처해 있는 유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렇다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들에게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몇 주 전에 살펴봤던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비전을 허락하실까? 먼저 이 절 말씀 보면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당시에 이스라엘 주변에 여러 족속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세계적으로 많은 나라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나라마다 저마다 자랑합니다. 우리 힘이 제일 세다. 우리의 문화가 제일 좋다. 우리의 언어가 가장 뛰어나다.
우리의 아이큐가 제일 높다. 우리의 국방력이 제일 높다. 우리의 군사력이 이만하면 세계를 제패할 만하다. 여러 가지로 자기들 나름대로 국가마다 자랑하고 이것이 제일이다라고 이렇게 내세우는 민족들이 나라가 많이 있잖아요. 이사야 당시에 유대 백성들 가운데도 주변 나라들이 그랬어요. 우리 힘이 제일 세다. 힘으로, 힘만 있으면 다른 나라도 점령하고 전쟁 치러서 뺏어올 수 있고, 그리고 종들을 붙잡아 올 수 있고 못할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 당시에 고대 사회도 그랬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경제가 또 인권이 신장되고 민주적인 방식이 많이 발달된 것 같아도요. 예나 지금이나 살아가는 모습 보면 인간의 본성이라는 게 다 비슷합니다. 옷 모양만 달라졌을 뿐이고 조금 경제적인 문화적인 이기가 달라졌을 뿐이지 사람들의 본성이라는 게 비슷하거든요. 약육강식이라는 말 우리가 잘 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강한 자만 살아남는 아주 고약한 이러한 세상, 그런 경제 논리 그리고 힘의 논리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결국 저마다 우리나라가 제일이다 그렇게 외치고 있지만 오늘 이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지금은 어려운 지경에 있지만 결국은 여호와의 전이 산에 있을 것인데 그 산에 모든 열방들이 다 모일 것이다. 이 말은 전이라는 건 하나님을 제사하고 예배하는 곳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 그곳에 모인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장 높게 세울 것이다. 바로 이게 이 절을 통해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백성들에게 주시는 중요한 비전과 꿈이죠. 두 번째는 삼 절 말씀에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이미 우리가 말씀을 상고했고 살펴봤듯이 저마다 인생길이 다 다르죠. 어떤 사람은 이런 길, 어떤 사람은 저런 길, 경제인의 길을 걷는 사람도 있고 학자의 길을 걷는 사람도 있고 의료인의 길, 법조인의 길, 그리고 노동의 길, 기술자의 길, 여러 가지 다방면의 길들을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우리가 조금 차이는, 문화적인 차이는 있지만 다 나름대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다 들렸고 그리고 자기들 목표하는 길들이 다 있었잖아요. 그런 길을 걸어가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걸어가야 될 길, 그건 믿음의 길이고 신앙의 길.
바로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니까 지침이 없어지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의 목표고 지향점이고 그리고 이정표인데 그 말씀, 그 책을 잊어버렸, 다 내팽개쳐 버렸으니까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들이 경험했던 것이 가장 옳은 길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길 걸어가는 백성들, 이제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죠. 너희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돈이면 다 된다. 권력이면 다 된다. 명예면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할 수 있다. 그런 세상적인 방법의 길. 너희들 인생을 의지하면 그렇게 그런 길을 걸어가게 되는데 그건 단순한 길이고 결국은 무너지는 길이고 망하는 길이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의 길을 누가 인도하는가? 돈이 인도하는 것도 아니고 내 지식이 인도하는 것도 아니고 결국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내 길을 인도하신데 무엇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 그게 이미 우리가 살펴봤던 삼 절 중요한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성도의 길을 어디로부터 무엇을 통해서? 여호와의 율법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길을 걷게 된다. 우리의 길을 제시한다. 그래서 이 길은 사실 지혜의 길이기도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지 우리가 어디로 갈 건지 지침을 분명히 우리가 깨달아야지 방향이 설정되고 방향이 설정돼야지 우리가 어떻게 움직일까 마음 자세도 행동 자세도 우리가 준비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누가 내 스스로 그 길을 만들어가는 개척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서 길을 열어주시고 닦아주시고 그렇게 인도하신다. 이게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도들을 향한 비전과 꿈이다. 세 번째는 사 절 말씀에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싸우지 않고 그리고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자고로 고대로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지구상에는 전쟁이라는 게 싸움이라는 게 끝이 없었습니다. 가깝게는 가족끼리도 싸우고요. 이웃과도 싸우고 그리고 부족과도 싸우고 족속들끼리 싸우고 더 큰 나라 규모로 싸우고 전쟁은 끊임없이 앞으로도 계속 주님 오실 때까지 전쟁은 끊임없이 이제 일어나게 될 것인데 너희들이 아무리 죽었다 깨어나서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다 써도 그 전쟁, 싸움, 다툼은 끊을 방법이 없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것을 다 끊어버리고 평화롭게 하실 것이다. 이 방법 무엇인가?
트럼프가 대통령 두 번째 즉위하면서 자기가 움직이면 세계의 평화, 다 전쟁에 있는 나라들 다 화해시켜가지고 자기가 노벨상을 탈 욕심으로 그렇게 했지만, 그러나 전쟁이 끊어지지 않잖아요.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 어떻게 끊어집니까? 계속 잠깐 쉬는 것 같다가 또 불붙어 또 싸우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금방 쉴 것 같은데 끊어지지 않잖아요. 계속 전쟁이 일어납니다. 아프리카의 내전들, 그리고 중국의 패권을 잡기 위해서 계속 긴장감을 고조하고, 우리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전쟁의 분위기, 실제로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나라들, 전쟁이 실제로 일어나면 그 고통, 그 후유증이 얼마나 큰지 우리 대한민국은 이미 겪어봐서 잘 알지 않습니까? 백 년이란 세월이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그 상처를 안고 그 상처를 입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온전한 삶이 되겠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운 괴로움과 아픔 속에 살아갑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이 방법을 이렇게 해결하십니다. 칼과 창을 바꾸어서 낫과 보습으로 만드는 하나님의 능력. 너희들이 사람을 의지한다고 힘으로, 돈으로, 경제력으로 이런 것을 해결할 것이 아니라 내 능력으로 칼과 창을 바꿔갖고 낫과 보습으로 바꾸는 그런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능력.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것이다. 사람 의지하면 사람 욕심 생겨나는 대로 다툼과 전쟁이 끊이지 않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들, 저들에게 주시는 비전과 꿈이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으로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넘어가서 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두 번째, 인생을 의지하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생을 의지하는 유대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마찬가지 이미 무너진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유대 백성들 너희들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생을 의지하면 결국 종말이 무엇이냐, 무너질 것이다. 바로 그 말씀이죠. 그래서 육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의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 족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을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연약하였음이라. 야곱 족속을 하나님께서 버리신 이유가 뭘까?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너희들 가운데 유일신 여호와 하나님 나만을 경배하고 경외하고 예배하고 제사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 생활 속에 동방 족속의 문화가 가득하다. 이 동방 족속의 문화가 무엇일까?
그 당시에도 아마 동쪽으로부터 여러 가지 문화가 넘어오고 뭐 고대 근동에 다 그런 문화들이 저마다 다 형성이 돼 있었죠. 가운데 제일 중요한 문화적인 요소는 지금처럼 뭐 노래하고 뭐 무슨 뭐 기술이 발달해서 어떤 지금 이 티비나 이런 아이티 같은 그런 기기들이 발달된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신한테 제사함으로 제사를 통해서 주변에 펼쳐지는 여러 가지 문화적인 그런 내용들이, 풍속들이 생겨납니다. 그 풍속이라는 것, 우리가 어릴 때부터 어른들 삶을 살아가는 거 보면은 그저 신앙 없는 저희 부모님들도 그랬는데 정월 초하루 되면은 그냥 뭐 하늘 신, 토속신에게 절하고 제사하고 그렇게 하는 이런 문화적인 신들, 족속마다 그러한 우상들이 다 편재해 있었습니다. 그런 신들이 유대 땅, 이스라엘 문화 가운데 침범해 왔어요. 그러니까 종교가 혼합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될 것인지 이미 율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속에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게 우리가 아무리 그렇게 해도 별 볼 일 없는 것 같아. 저 이방인들이 하는, 저 동방족속들이 제사하는 우상의 모습 보면 그럴싸해 보이고 또 합리적인 것 같기도 하고, 이러한 모습들이 저희들 신앙 가운데 왔다. 그래서 점쟁이 불러다가 점치고 푸닥거리하고, 바로 이런 것들이 다 그런 모습이죠. 해괴한 일들이 우상을 섬기는 문화 속에 이스라엘을 병들게 그렇게 침노하고 있었다. 그런데 유대 백성들이 그것을 정신 차리고 경계하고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아, 좋다 좋다, 함께 동조해서 신앙을 저버리는 그러한 모습, 이러한 모습들은 예나 지금이나 사실 비슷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갖고 살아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세상적인 여러 가지 경제 논리라든지 문화라든지 명예라든지 뭐 다양한 요소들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제일 중요한 물질적인 것, 돈만 벌면 되는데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될 것인가? 성경에 물질을 어떻게 벌고 그것을 사용하고 관리해야 되는지 말씀해 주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런 것 필요 없거든요. 오로지 돈만 벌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 방법이 바로 문화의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그런 문화적인 요소들이 다 그곳에 있었다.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뭐 밀약하고 뭐 부패가 난무해도 그 사회가 건강했거니 이미 병들어가지고 심각한 상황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인생을 의지하는 유대 백성들을 이사야를 통해서 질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결국 그렇게 되면 망하는 길밖에 없다. 결론이 바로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팔 절에서 십일 절, 팔 절하고 십일 절 제가 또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상도 가득함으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며 그날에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 홀로 높임을 받으리라. 우상이라는 건 결국 사람이 만들어낸 하나님 아닌 그 우상들 아니겠어요? 말 그대로. 그러한 요소들, 돈, 명예 뭐 이런 거 다 결부된 것들, 사람이 자기 손으로 만든 그러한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을 대신하는 자리에 그렇게 넣었다. 얼마나 고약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내 백성이 간음했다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나만을 사랑하고 나만을 경외하고 나를 아버지로 그렇게 고백하지 않고 엉뚱한 우상들을 만들어 가지고 너희들이 엉뚱한 해괴한 짓을 벌이고 있다. 바로 우상을 자기네들끼리 만든 거예요, 사람들이. 결국은 그 우상들 지내놓고 보니까 별 볼 일 없거든요. 우상들이 다 자기를 버리고 자기도 배척하고 우상을 내던져 버리는 회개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게 될 것이다. 우상을 접해봤어도 결국 허망한 것이 우상이다 라는 것을 깨닫고 결국 너희들도 우상과 함께 멸망하게 될 것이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이게 두 번째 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가 아니라 인생을, 세상을 섬기는 성도들의 결말이다. 바로 그 말씀이죠. 마지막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보면은 두 가지 길을 말씀합니다. 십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람들이 아멸과 토굴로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 그의 위엄과 그 강대하심을 영광을 피할 것이라. 사람들이 아멸과 굴혈로 토굴로 들어간다. 결국은 하나님을 피해서 음침한 곳, 세상적인 방법으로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면 하나님의 길, 신앙의 길, 율법의 길, 이런 길을 걸어가야함에도 불구하고 자기들 방식으로 자기들이 만든 우상, 그리고 세상적인 방법, 돈, 물질, 명예, 권력, 힘, 이런 논리에 의해서 세상적인 방법으로 걸어가는 길, 이렇게 걷는 사람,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 같으면 하나님께서 나무랄 이유가 없죠. 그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는 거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 진노하시지 않습니까? 너희들 왜 이렇게 살아가냐? 세상적인 방법으로 살아가는 길은 그건 이방인들이 살아가는 길이다. 너희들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십이 절 맨 마지막 절 말씀, 이십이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이 절 시작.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바르게 바라봤던 믿음의 백성들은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분명히 자기 정체를 잊지 않는 사람들이죠. 내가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선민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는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것이 이십이 절 아주 중요한 인생을 논하면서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인생이라는 게 별거냐? 그의 호흡은 코에 있다. 코를 통해서 사람이 숨을 쉬잖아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들어 놓고 사람의 형상을 그렇게 만드셨지만 그러나 그것이 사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 코에 하나님께서 생기를, 생명을 불어넣으실 때 결국 사람이 되었다. 하나님의 호흡이 끊어진 것은 그것은 사람이 될 수가 없죠. 제가 엊그저께 서울구치소 남사 세례받을 사람들 교육하는데 물어봤어요. 여러분, 요즘에 사람들이 애완견을 많이 기르는데 그 애완견들 기르다가 십 년도 기르고 오래 사는 개는 이십 년도 사는 개 있으면 그 개가 죽으면은 슬퍼요, 안 슬퍼요? 그랬더니 너무 슬프죠. 그게 정이 들었기 때문에 슬픈 겁니다. 얼마나 슬프겠어요. 그래서 요즘에 큰 교회 목사들한테 그런 전화가 가끔 온대요. 목사님, 우리 집에 개 이름 대면서 개 죽었어요. 흑흑흑 하면서 그 개 장례 좀 치러주세요. 어처구니 없는 그런 전화를 받는데 목사들 참 곤혹스럽다고 물어봤어요. 개에게 사람처럼 영혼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머뭇머뭇대요. 의견이 반반 갈라졌어요. 아, 영혼이 있다고. 또 반쪽은 영혼이 없다고. 영혼이 없다라는 사람들은 이미 좀 교회를 접해본 사람들이고, 그리고 영혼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갓신앙, 이제 거기 예배에 나온 지, 교도소에서 예배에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개에게도 영혼이 있는 것처럼 사람들과 친밀감을 나누는가? 개에게는 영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만물을 다 만들어 생명 있는 존재를 만들어 놓았지만 사람 외에는 영혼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그때서야 아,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에게 영혼이 없는데 그 당시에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저버려 버리니까 우상에게도 하나님인 양, 그렇게 신인 양, 그렇게 예배하는 사람들의 모습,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나죠. 인생 의지할 것 없다. 인생이란 그 코에 호흡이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호흡을 누가 줬냐, 누가 주관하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호흡하는 그 생명을 주관하는 분 아니냐. 사람이란 호흡 탁 끊어지면 끝이야. 아무것도 아니야. 의지할 존재가 아니야. 그 호흡을 계속 불어넣으시고 사람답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신 너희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너희들이 엎드려 경배하고 그분을 의지해야 될 것 아니냐. 바로 이 말씀이 오늘 세 번째 이사야서 이 장에 나오는 중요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 급한 마음에 여러 가지 세상도 의지하고 사람도 의지하고 환경도 의지하고 그럴 수 있죠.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나 한 가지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많은 신앙인들이 그런 실수를 범해요. 자기는 급하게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세상을 의지했다가 일이 제대로 안 풀어지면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실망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끌어다가 하나님을 원망해요. 왜 하나님을 왜 원망합니까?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다가 실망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실망시키시는 하나님이 아닌데 사람들이 그것을 잘 기다리지 못하죠. 분명 하나님께서 우리를 실망시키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기쁨 가운데 은혜 가운데 높이 세우시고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고 우리가 그 하나님 의지하면서 한평생 믿음의 자리를 잘 지켜나가는 우리가 꼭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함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 이사야가 살던 시대의 사람들이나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나 별반 다를 게 무엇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허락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창조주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인 것, 우리가 나의 정체를 분명히 잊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누구를 무엇을 의지해야 될 것인지 오늘 주신 말씀처럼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인생은 정말로 연약하기 짝이 없다. 영원하지 못하다. 실망한다. 그러나 나를 만드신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할 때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힘과 능력과 비전과 꿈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한평생 믿음의 자리에 이탈하지 않도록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능력 가운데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